낙원에선 일하지 않아도 아무런 걱정 없이 곰 젤리들을 잔뜩 먹을 수 있다고요.
여기 있으면 안 돼. 정신 차려!
홀리베리 왕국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.
나는 대체 어떻게 해야...
답은 아주 쉽단다. 나와 함께 쿠키 세계를 영원한 행복의 낙원으로 만들어버리면 돼. 여긴 낙원의 심장 아니야. 아직 피로가 덜 풀린 것 같은데 좀 더 쉬는 게 어때? 자, 착하지? 내 말대로 해야 행복해질 수 있어.
그 쿠키 곁에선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져.
잠시 쉬는 게 어때?
이 쿠키들은...
으...
아, 이 평온하고 행복한 표정 좀 보세요. 전부 이터널 슈가 쿠키님 덕분이랍니다. 행복하신가요? 아름다워져라. 설탕 나비들아.
여긴 베리나무 엄청 많아.
우리 앞을 막아서는 건 모두 내가 베어내겠어. 찌르기! 승부는 끝났다! 너는 이미 방패를 들 이유가 없다는 걸 알아버렸는데 왜 계속 자기 자신을 속이려는 걸까?
또다시 누군가가 다치도록 내버려둘 거야? 더 이상 그 누구도 잃고 싶지 않아서 방패를 내려놓은 거 아니었어?
열정이란 어쩜 이다지도 연약하고 유한한지.
난 고통으로부터 나를 지키기 위해 방패를 든 게 아니야. 처음부터 그리고 지금 이 순간까지도 방패를 들 수 있게 나를 지탱하는 건 핫! 나 홀리베리 쿠키가 전장에 다시 돌아왔다! 간다! 열정이 넘쳐나! 함께 이겨내겠다!
네가 그 어떤 말로 흔들어도 나는 더 이상 나태하며 안주하지 않아. 때론 고통에 쓰러질지라도 난 몇 번이고 다시 앞으로 나아갈 테니까. 쿠키런킹덤, 더 단단해진 열정을 보여주마!